알겠습니다. 좀비 소탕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멀티랑 좀비가 잠겨있고요. 사 인이 열려있는데 블랙아웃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를 모두 제거하십시오. 모두. 그 다음에 맵을 한번 볼게요.
훈련은 끝났다.
통신기지, 사격훈련장, 기차역.
일할 시간이다.
여기서 여기로 가니까 저는 통신기지, 통신기지로 가볼게요. 통신기지. 잠깐만, 여기에서 떨어질게요, 저. 낙하! 혹시나 저격수가 왔을까봐 거짓말했어요. 죄송해요. 첫판인데 저격수 오면 노잼이잖아. <laughs> 혹시나 <laughs> 저격수 있을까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로.
세번추.
아웃랜더 의료키트. 의료키트를 장착해? 어? 어, 아, 자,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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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잘못했어요. 무서워. 아니, 오랜만에, 뭔가 이런 게임 오랜만에 하니까 공포 게임 같아서 무서워. 가라고요? 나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어떡해! 아까 그 차, 그 스포츠카. 헐! 아니, 차, 차 클래스가 이거 탈 수 있는 건가요?
Nope.
엄마야, 아닌가 봐. 아, 아, 역시 하늘은, 아빠는 나를 버리지 않았어. 아, 가자. 오, 아, 다행이다. 아, 운전 삼 인칭. 아, 개, 개구 진짜. 정말 탁월한 선택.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표시된 안전지대로 이동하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떻게, 어떻게. 아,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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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엄마, 수류탄 날아온다! 아니, 이거 렉 때문에!
인원 꽤 많다, 제군. 복귀 후 보고서 제출해.
세번추.
사 인으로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아, 이 인, 이 인, 이 인, 사 인. 아, 사 인으로 하면 어떠지? 잠깐만. 포근포근 달콤해. 사 인으로 해서 토키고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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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B를 누르시면 마이크가 돼요. B. B를 누르시면 마이크가 돼요.
여기 다른 팀 두 팀 정도 내린 것 같아요. 잘못했다. 진짜 잘못했다. 진짜 내가 잘못했다. 여러분 죽지 마십시오. 스누피디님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와.
분대원들이 쓰러졌다.
도와줘 도와줘.
모든 건 내게 달렸다. 상황 보고 붕괴될 가능성이 보인다. 지시한 안전지대로 이동하라.
뭐야, 다 나갔어 우리 팀. 이쪽에 사람이 있는데 그죠? 어디지? 과감하다고요? 아, 이 선수 과감해요. 됐어 됐어. 이게 다 뭐지? 이걸 줘야 돼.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laughs> 어, 나 되게, 나 왜 잘하지? 나, 나 잘하고 있어, 진짜. 아니, 아니야. 무기가 일, 아, 이게 나랑 되게 잘 맞나 봐. 이게, 뭐, 뭐라고 읽어야 돼? 바, 바, 바프라. 바풀? <laughs> 바풀? 우리 잘, 여기는 이제 나박, 내가 여기, 내가 여기 졸업생이야. 내가 여기 졸업생. 움직이면서 사용 가능하네. 나 말고 졸업생 한 명 더 있었다.
분대가 적에게 당했다. 훈련이 더 필요하겠어.
졸업, 졸업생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시길. 아, 가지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새봄 추짱.
오, 한국인 다행이다.
<laughs>
버디님, 우리
네.
새봄님 시야가 구십에서 백으로 요.
같이 일 등 할래요?
일 등 저도 못 해봤는데.
일 등 못 해봤어요?
네. 또,
안녕하세요.
저 해봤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믿고 갈게요.
네, 믿고 따라와.
님 캐릭터 선택에서
아, 예.
우리 같이 상황극 할래요?
다른.
무슨, 무슨 상황이에요?
혹시 군대 갔다 오셨어요?
네.
아, 그러면은 버디님이 분대장 해주세요.
네, 갖다 <laughs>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따라할게요.
알겠습니다.
분대장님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네.
아니죠. 알았다. 이렇게 해야죠.
알았다. 따라오도록.
알겠습니다. 잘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목적지는 정신병원이다.
저 알겠습니다. 정신병원 아주 익숙합니다.
정신병원에 좀비 나오니 조심하도록.
알겠습니다. 좀비 소탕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분대장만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laughs> 분대장님 화이팅입니다. 음.
정신병원에 진짜 정신병자 들어오니까 조심하도록.
알겠습니다. 왠지 그럴 것 같았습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내리겠습니다. 낙하! 분대장님, 저 늦어요.
빨리 와 빨리.
미안합니다. 어, 분대장님 죄송한데 사람이 사람이 설마 사람을 좀비라고 표현하신 겁니까?
사람이 개 많으니 밖에 좀
분대장님, 우리 헤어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벌써부터.
여기 여기 사람 없어. 내 있는 데로 와.
어, 어 뭐야, 진짜 진짜 좀비가 있잖아. 누구세요? 아, 뭐야? 아니, 분대장님 어떻게 살립니까?
아니 여기 여기 와 여기.
아니, 이거 분대장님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분대장님인 줄 알고 헷갈렸습니다.
내, 내가 갈게. 오 잡았네.
분대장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야 나 나도 괜찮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엄마야! 분대장님! 나 살려줘! 엄마!
가지마.
안 돼! 분대장님! 분대장님!
인가 잘 가.
행복했어요, 분대장님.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네님.
네?
궁금한 게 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 자만밖에 안 남았다.
뭔데요?
어디 가고 싶어요?
저 정신병원이요.
정신병원? 좋아요. 익숙한 곳이군요. 저 안 그래도 거기에서 탈출해야 하거든요, 지금. 베네님. 제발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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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마이크가 왜 안 돼?
아, 베넬님.
네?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저랑 말하기 싫다고.
지 말라더니만.
아, 아니요. 갑자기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한 번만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아무 말 안 할게.
정신병원 갑시다.
임무지역 격전 중 발포 허가한다.
자, 캐리 갑니다.
화이팅! 저는 총 먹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 총을!
저는 먼저 갈게요. 아, 선생님, 제발.
내가, 내가 구하러 갈게.
선생님, 제발 저 물리치료 아까 받았는데.
아, 갈게, 내가 갈게. 기다려, 기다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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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물리치료 제발.
뒤에, 뒤에, 뒤에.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왜 이렇게 못해, 게임을.
아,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밖에 두 명 있어요, 밖에 두 명. 여기 총 있고, 총 있어요?
저 카구팔, 카구팔.
<laughs> 아, 캐리한다면서.
자, 캐리 갑니다.
화이팅! 자, 나갔다 올 테니까.
어, 것 같은데?
우리 둘만 남았다.
아!
승리를 위해 싸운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죽었, 죽었어? 내가, 내가 살려줄게.
무기도 실력도 형편없.
네, 들어가세요.
빠빠. <laughs> 아니, 대기 시간이 더 길잖아.